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첫인상이 안 좋은 사람들의 특징 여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인상은 사람들과의 관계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첫인상이 좋으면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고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첫인상이 안 좋으면 상대방에게 거부감을 주고 협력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첫인상이 안 좋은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매사에 부정적이다는 것입니다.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은 항상 불만을 토로하고 남의 잘못을 지적하고 문제를 과장하고 해결책을 찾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상대방에게 힘든 감정을 전달하고 의욕을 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우리 팀원들은 능력이 없고 시간도 부족하고 예산도 적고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상대방은 어떻게 느낄까요? 아마도 기분이 좋지 않고 동기가 사라질 것입니다. 따라서 첫인상을 좋게 하려면 매사에 부정적이지 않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협력적인 태도를 보여줘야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환한 표정이라는 것입니다. 환한 표정은 눈썹을 찌푸리고 입을 삐죽거리고 눈을 빤히 쳐다보는 것과 같은 표정입니다. 환한 표정은 상대방에게 공격적이고 위협적이고 적대적이고 무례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환한 표정으로 인사를 하면 상대방은 어떻게 느낄까요? 아마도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낄 것입니다. 따라서 첫인상을 좋게 하려면 환한 표정이 아니라 웃는 표정이나 친절한 표정이나 관심 있는 표정을 보여줘야 합니다. 세 번째 특징은 욕을 한다는 것입니다. 욕은 비속어나 모욕적인 말이나 공격적인 말을 의미합니다. 욕을 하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존중과 배려가 없고 매너가 없고 교양이 없다는 인상을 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욕을 하는 사람은 이런 마이너스 발, 뭐 이런 개소리야. 저 세 마이너스들은 뭐 하는 거야? 이걸 어떻게 해야 하냐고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상대방은 어떻게 느낄까요? 아마도 불쾌하고 화가 나고 싫어할 것입니다. 따라서 첫인상을 좋게 하려면 욕을 하지 않고 예의 바른 말과 존중하는 말과 칭찬하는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네 번째 특징은 퉁명스럽다는 것입니다. 퉁명스럽다는 것은 대화를 짧게 끊거나 무관심하게 대답하거나 무례하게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퉁명스러운 사람은 상대방에게 관심이 없고 친근감이 없고 소통이 없다는 인상을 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람과 대화를 할 때 퉁명스러운 사람은 응, 아니, 몰라, 그래, 뭐, 상관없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상대방은 어떻게 느낄까요? 아마도 외롭고 소외되고 실망할 것입니다. 따라서 첫인상을 좋게 하려면 퉁명스럽지 않고 관심 있고 친절하고 적극적인 대화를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인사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인사말이나 소개말이나 감사말이나 작별말과 같은 기본적인 인사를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사를 하지 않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예의가 없고 배려가 없고 신뢰가 없다는 인상을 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인사를 하지 않는 사람은 너 누구야? 왜 왔어? 빨리 말해. 내가 바빠. 잘 가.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상대방은 어떻게 느낄까요? 아마도 무시되고 경멸되고 속상할 것입니다. 따라서 첫인상을 좋게 하려면 인사를 하지 않지 않고 인사말과 소개말과 감사말과 작별말과 같은 기본적인 인사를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남들에게 너무 잘 보이려고 눈치를 본다는 것입니다. 남들에게 너무 잘 보이려고 눈치를 보는 사람은 자신의 의견이나 감정이나 행동을 표현하지 않고 상황이나 분위기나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변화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남들에게 너무 잘 보이려고 눈치를 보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성격이 없고 진실이 없고 신뢰가 없다는 인상을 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람과 대화를 할 때 남들에게 너무 잘 보이려고 눈치를 보는 사람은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네, 저도 그런 취미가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상대방은 어떻게 느낄까요? 아마도 거짓말을 하고 자신을 숨기고 상대방을 속이고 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따라서 첫인상을 좋게 하려면 남들에게 너무 잘 보이려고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신의 의견과 감정과 행동을 솔직하고 자연스럽고 일관되게 표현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첫인상이 안 좋은 사람들의 특징 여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첫인상은 사람들과의 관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인상이 좋으면 상대방과의 소통과 협력이 원활해지고 첫인상이 안 좋으면 상대방과의 갈등과 거리감이 커집니다. 그러므로 첫인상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매사에 부정적이지 않고 화난 표정이 아니라 욕을 하지 않고 퉁명스럽지 않고 인사를 하지 않지 않고 남들에게 너무 잘 보이려고 눈치를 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첫인상이 안 좋은 사람들의 특징에 해당하는 것이 있나요? 만약 있다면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